Good morning.
Good morning.
반가워요.
아, 여러분들 오늘은 그동안 우리가 사랑도 많이 받고 광고도 좀 많이 찍었잖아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봐주셔서. 홍구가 나한테 얘기해줬던 게 있어. 여러분들 덕에 이렇게 사랑도 많이 받고 먹고 사니까 광고비 같은 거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팬미팅 할 때 팬들한테 선물도 주자. 그리고 이제 우리 기부도 좀 하자. 그러니까 너는 보니까 뭐 팬미팅 때 버스 대절해가지고 뭐
아, 저는 원래 그렇게 국밥 하려고 그랬었는데, 아직 코로나 때문에 무기한 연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당장에 실천할 수 있는 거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기부 먼저 하면은 또 좋잖아요.
1차적으로.
좋은 일도 먼저 하면 좋은 거라고.
여러분들 홍구가 이렇게 좀 저희 생긴 게 조폭형이라서 그렇지 삼각형이라서 그렇지 따뜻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예? 맞아요. 아프기 전에는 원래 제가 외형이 변했어요. 원래는 약간 앞니가 앞에 나와 있을 때는 이랬거든요. 무표정이. 근데 이제 아랫니가 나와 있으면 약간 불독 느낌이 있잖아요.
똑같은데요?
뭔가 화나 보이지 않습니까?
똑같은데?
아, 그래요?
저희가 최종 결론이 뭐냐? 애기 아빠들 아니겠습니까? 보육원에다가 아가들 맛있는 거 기부하는 걸로다가 해가지고,
딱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래서 복지사님한테 이제 물어봤어요. 애들 마스크 일단 많이 필요하다 그러셔가지고 마스크 4,000장, 새우를 그렇게 애들이 환장을 한대. 저 새우 2,000마리 미리 준비를 해놨고, 너도 뭐 그 소상공인 그거 살리기 설렁탕 뭐 준비했다며.
와우. 아, 맞아. 설렁탕 먹었어요, 얼마 전에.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설렁탕까지.
몇 개나? 뭐 얘기 들어보니까 200개 넘었다 그러던데.
잠깐만요. 몇 개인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일단 사러 갈게요.
일단 사러 가겠습니다.
야, 애들 이런 거 좋아하지 않냐? 홈런볼?
홈런볼 인정. 이거 다 담는다고?
아니, 여기 있는 거 일단은 앞에 거 싹 드리고.
오케이. 그리고 또 애들이 이거 진짜 환장하거든. 이거 바나나 로쉐.
바나나 로제? 이게 뭔데? 바나나 맛이야?
아니야, 이거 초콜릿이거든. 근데 엄청 귀한 초콜릿.
이거 담아, 담아.
예, 먹어라. 얘들아, 많이 먹어라.
가성비 좋은 걸로 사라고요?
Nope.
아니, 오늘 그런 거 없다. 다 산다, 오늘. 쓴다.
여러 가지 다 사면 되죠. 이거 나 진짜 어렸을 때 돈이 없어서 이거 못 먹었거든요.
잠깐만. 담아, 담아. 야, 그냥 저 거기로 다 빼와, 그냥. 뭐 이렇게 조금 조금씩 빼고 그냥 막 담아와. 복지사님이 얘기해 주셨는데 애기들이 라면이랑 귤도 좋아한다 그래서 사버린다.
오케이, 오케이.
귤 박스 여기 있는 거 애기들 좋아하니까 싹 다 빼가지고 저 밖에다 쌓아놔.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냥 싹 다 사버려. 귤 박스 여기 있는 거 다. 이거 좋아하지 않냐, 애들 이거? 담아, 담아, 담아. 싹 담아. 야, 그냥 박스채로 그냥 담아. 저 박스채 들어, 그냥. 그냥 담아, 담아. 야, 이거. 야, 이거 진짜 꿀맛 아니냐?
포테토칩 좋아하죠?
그지? 이거 다 담는다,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는 초코파이.
근데 초코파이도 좋아하는데 이런 게 진짜 진짜 좋아요.
아, 초코칩.
촉촉한 초코칩.
이거 담아? 싹 다 담는다, 그러면.
초코칩.
하나 카트 봉지 그러면.
카트.
근데 이거 진짜 좋아해, 애들이?
좋아요. 나 내가 좋아하나? <laughs>
야, 이런 거는 싫어해. 칸초 막 이런 거?
칸초 괜찮아요. 이거 안 그래도 구우려고 그랬는데.
야, 이거.
어? 아, 진짜 적당히 하세요, 형님.
맛있어. 밤양갱.
어? 지랄 노노래요.
아, 이건 아니야?
어,
아. 야, 요새 애들 이런 거 안 먹냐? 홍삼 캔디, 이거? 이거. 아니, 놓지 마.
이거 형 하나 사가지고 집에 가서, 어.
아, 이건 내가 먹을게. 아, 이건 내가 먹어. 홍삼 캔디. 야, 요새 애들 이런 거 안 먹어요.
와.
땅콩 카라멜?
어?
아, 진짜 많이 먹었거든.
아니면 뭐 시식용도로 애들한테 어른이 되려면 어떤 걸 견뎌야 되나, 먹고 견뎌야 되나.
야, 이것도 꿀맛인데, 박하, 씨. 그 라면이랑 짜파게티랑 이거 살까?
그래도 좋고요.
다 빼달라 그러자.
오케이.
라면 박스 싸와주세요.
일로와. 내가 꼭 사주고 싶었던 게 있어요, 형. 진짜 저 맨날 이거 먹으면서 버텼거든요? 제육덮밥 소스. 아, 매운맛이다.
제육덮밥?
데리야끼 치킨. 그 다음에,
야, 홍구야, 근데 너 그 모자 쓰고 하니까 그거 같아. 나홀로 집에 나오는 도둑 같아, 너. <laughs> 지금 도둑이 뭐 터는 거 같은데, 너?
난 이런 거 먹고 진짜 하루 든든했거든요, 이거 먹으면?
카레도 좀 살까? 자, 임홍규 씨, 이제 우리가 이제 뭘 해야 되냐?
네.
담아야 됩니다.
담아야 된다고요?
금액은 오늘 무한대입니다. 너 광고 몇 개 찍었어?
모르겠어요. 딱히 세보진 않은데?
네가 나보다 많이 찍었잖아.
어?
그러면은 6대4로 하자.
따로따로 또 찍었을 거 아니야. 그래요, 안 그래요?
알았어, 내가 6 낼게.
아, 내가 6 낼게요.
내가 6 낼게. 아, 내가 10 낼게.
아, 내가 6 낼게요.
내가 다 낼게, 그냥.
아니요, 그래요.
따봉! 저희가 이제 박스 포장을 해야 돼서 여러분들, 저희가 미리 준비한 거 포함, 오늘 고른 거 포함. 야, 근데 이렇게 놓으니까 장난 아니다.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거 이만큼 했습니다.
근데 이제 후원 물품을 저희 이름으로 하는 게 아니고,
여기 보면은 액션 홍구 따규 햅번 구독자 일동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름으로 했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이름으로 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설렁탕인가?
설렁탕이야. 무거운 게 설렁탕.
계속 아셨어요? 와, 저거 꽉 찼어.
꽉 채운 거 처음이시래요, 꽉 채운 거.
아, 더 살라 그랬는데 모자른다 그래서 여기까지.
다음에.
다음에 더 할 수 있으니까. 좋은 일 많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에 저희가 이런 것도 하고 여러분들 이름으로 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이따 가자. 홍구야, 양갱 줄게. 진짜 맛있어. 저 먹어봐. 진짜 맛있다니까, 양갱. 맛있지? 달지? 이게 사람들이 이게 선입견이 있어서 그래, 여러분들. 이거 괜찮아, 진짜. 맛있지? 근데 표정 왜 그래?
맛있네.
안녕하세요.
체온 체크 좀 먼저.
아, 네네. 아, 이거 작성해야 돼요?
네, 작성하셔야 됩니다.
들고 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형 빨리빨리 좀 해요, 형.
빨리 합시다.
야, 그리고 너는 왜 안 오고 그것만 하냐?
허리 아파. 이게 더 아파요, 허리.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예.
네, 반갑습니다.
아.
어?
뭐야. 어디서 부르는 거지?
아, 애들이 많이 알고 있더라고요.
아, 진짜요?
오, 임홍규 월클이야. 복지사님, 한마디 해주시죠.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에 애들 위해서 많은 물품을 이렇게 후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특히 우리 액션 홍규 따규 햅번 구독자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연말에 저희들 애들 따뜻하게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안녕! 맛있는 거 형이 많이 사왔어! 많이 먹어!
기념사진 촬영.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여러분들 이름으로 기부했습니다. 여러분들, 저 앞으로 더 좋은 방송, 좋은 콘텐츠 많이 해서 좋은 일 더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도 팬 여러분들 나중에 팬미팅 할 때 이제 팬분들에게 선물해드릴 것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 이게 처음이자 끝이 아닌 이게 시작이니까요. 정말 오늘만 날이 아니고 이제 또 다음에도 또 자주 오고 코로나 끝나고도 또 자주 방문해가지고 아이들과 또 좋은 인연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온라인에서 봬요, 온라인에서.
네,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